저번 시간에 X축으로 평행이동, Y축으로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 한번 두 개가 짬뽕된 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과 잠깐만 복습을 하자면 여러분 y는 삼 엑스제곱 그래프 대략적으로 요렇게 생겼다고 봅시다. 그럼 얘는 얘를 어떻게 한 거였지 얘들아? 그치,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뭐 이 번이라고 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 얘가 일 번 그래프가 됐겠죠? 그러면 이번에 초록색으로 어, 삼 번 그래프를 한번 보면 얘는 어떻게 생긴 거였지? 그치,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인가요? 마이너스 이만큼인가요? 네, 이만큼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 그래프를 다 두 칸씩 옆으로 보낸 얘가 아이고, 삼 번 그래프가 됐었죠? 자, 오늘 하고 싶은 거는요. 얘를 X축으로도 보내고 이어서 Y축으로 보내고 싶어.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y는 삼 엑스제곱 그래프를 처음에 X축 방향으로 먼저 보내고 Y축 방향으로 보내든 Y축으로 보내고 X축으로 보내든 요 아이를 이렇게 이동했다가 이렇게 이동하는 걸 해보고 싶은 거야. 다시 우리가 맨 처음에 얘를 X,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한 칸만 이동했다고 보자. 그럼 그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어? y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지. 근데 이번에 얘를 X축 방향으로 삼만, 이만큼 다시 또 평행 이동시킨 거야. 누구를? 얘를. 이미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올릴 애를 한 칸, 두 칸 옆으로 보낸대. 자, 그러면 얘는 얘를 이동시킨 거잖아요. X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이를 요렇게 적고 나머지는 그대로 적은 거거든요. 이렇게 한 단계씩 Y축 방향 이동하고 그 다음 X축 방향 이어서 이동하는 거, 그걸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래서 정리된 꼴이 요런 꼴이에요. Y축의 방향으로도 평행이동했고, 그치? X축 방향으로도 평행이동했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얘는 처음에 y는 x제곱에서 시작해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 맞죠? 맞죠? 자, 그러니까 원래 기역 그래프에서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맞죠? 근데 얘를 이거를 니은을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하니까 여기 뒤에 플러스 삼이 붙으면 되겠죠. 그리고 걔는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 그럼 처음에, 처음부터 얘가 궁금한데 처음 시작을 여기로부터 간다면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겠냐는 거죠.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차려 주자는 얘기예요. 네, 그럼 꼭지점의 좌표랑 축의 방정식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처음에 y는 x제곱 그래프가 있었어요.
음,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기겠죠? 얘를 이어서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그래프가 나왔죠. 자, 그러면 얘들아, 원래 y는 x제곱은 축의 방정식은 x는 영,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이야. 그치? 근데 이런 애를 첫 번째 뭐를 했어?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 그래프는 뭐야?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야. 이랬을 때의 축의 방정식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x만 다 이씩 늘어나게 쓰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이동했어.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 y축 방향으로 삼만큼 또 이동시킨대, 한 번 더. 자, 그럼 여기에서 y만 삼만큼 이동해야 돼. 그럼 x는 그대로 두고 x는 그대로 두고 y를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 삼만큼 이동해야 돼. 그래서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낼 수 있어요. 이해 갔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정리된 꼴은요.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어떻게 한 거야? 이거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고, 그러므로 축은 x는 p, 꼭지점은 pq, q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해 갔어요? 그래서 y는 이엑스제곱 그래프를 일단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이렇게 써야 되지. 근데 그거를 이어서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또 하래. 그럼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면 바로 요 그래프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이해 갔어요? 네, 그래서 우리 요걸 보고 각각 찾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x축의 방향으로 어떻게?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그쵸? 자, 한번 요거 볼까요? x축의 방향으로 어떻게? 마이너스 오만큼, y축으로 사만큼. 부호 조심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것도 똑같습니다. 얘 그래프를 이용해서 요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는데, 자, 일단 어떻게 이동했는지를 먼저 적어봅시다. 여기서 요 길로 갈 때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그래요. 마이너스 이만큼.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일만큼. 자, 그러면 우리가 축의 방정식 물어봤잖아. 원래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었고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이었어. 자, 그럼 이제 이동시켜봅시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처음 이동시켰어. 그럼 마이너스 이, 영. 그럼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 그치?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이동합시다. 마이너스 이, 일. 근데 얘는 y는 상관없잖아. 그럼 축의 방정식은 그대로 이렇게. 따라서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문제 여기까지 풀 거고, 오늘 이거 연습을 좀 한 다음에 블루킷으로 이거 관련된 게임 좀 한 판 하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활용 정점을 나가도록 할게요.